공정하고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힘, 선거. 오늘도 선거에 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시작합니다.
선거에 대한 모든 궁금증 스튜디오에서 알려주세요.
선거에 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선거 궁금해 진행을 맡은 신영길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눌 세 분부터 만나보시죠. 자, 지난번에는 사전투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로빈 씨는 방송에 대한 반응이 어떻던가요?
방송 나가고 나서 그 한국 친구들이랑 투표 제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주로 한국 친구들은 제가 사전투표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으니까 완전 놀랐어요.
네.
그리고 주로 그 모르는 친구들한테 제가 직접 알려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완전 뿌듯했어요.
아, 직접 설명을 할 수 있는 정도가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교수님은 주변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제 주변에는 뭐 신영일 앵커나 로빈 씨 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참여해서 토론한다니까 참 부럽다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아마도 지난번 우리 그 토론을 통해서 느꼈던 거는 직접 시연을 해서 보여주니까 많은 분들이 이해도가 높아졌고 선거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있었는데 아주 재미있게 풀어줘서 너무 유익했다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네. 아, 사무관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도 로빈 씨 사인 받아달라는 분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막연하게만 알고 있던 사전투표에 대해서 좀 정확히 설명을 해주니까 유익하다는 좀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중하고 편리한 사전투표를 활용해서 꼭 투표를 해야겠다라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네. 얼굴은 충분히 잘 나온 것 같으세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아쉬움이 있으세요?
네, 아쉽습니다.
어떤 부분이 아쉬우세요?
좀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서요.
네.
네, 오늘은 좀 자연스럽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결 자연스러움이 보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아주 회를 거듭할수록 발전이 보입니다.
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뭘지 확인하시죠. 자, 거소투표, 선상투표가 궁금해입니다. 역시 사전투표와 마찬가지죠. 투표 당일에 투표소를 방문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제도인데요. 자, 먼저 거소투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나간 나투표 요원이 거소투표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궁금증을 알아봤습니다. 자, 들어볼까요?
<laughs> 배가 고파서요. <laughs> 아름다운 선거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발로 뛰는 선거 궁금회의 나투표입니다. 잠시만. <laughs> 자, 오늘의 주제가 거소투표와 선상투표죠. 과연 이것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은 얼마나 잘 알고 있고 무엇을 궁금해하는지 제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가면 안 될까? 갈게요.
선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소투표에 대해 어떤 궁금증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버님, 계산하시고, 네.
예. 예.
자, 올해도 어떻게 선거에 참여를 하십니까?
아, 당연하죠. 올해 같은 날은 특히 중요하니까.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만약 그날 너무 바빠서 못 가시면 어쩌려고.
아니요, 반드시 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갑니다.
<laughs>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간다.
예.
그 매번 그렇게 투표를 하는 날이면은 다 이렇게 만사 제쳐놓고 하러 가십니까?
예. 예.
1등으로?
1등은 아니더라도 시간 나는 대로 갑니다.
응.
최소한 뭐 투표소가 가까이 있으니까, 예, 바로 옆에 있어서 뭐 하여튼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투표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예, 꼭 그거는 저희 의사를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혹시 그러면은 투표 중에서 거소 투표라고 선상 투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둘 다 아무도 모르세요?
예.
오, 그러면은 거소 투표는 뭘 것 같고.
예. 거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소 투표에 대해서는 아세요?
거소 투표?
응.
투표장에 갈 수 없는 사람들 이렇게 집에 와서 투표할 수 있게 하는 거 그런 거 아닌가?
아, 누가 와요? 집에 와요?
네.
집으로 들려요?
갈 수 없는 사람들 투표장에 몸이 불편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 그거 아닌가요?
어. 아, 그러면은 그거를 투표용지 받으러 누가 와요?
아니 그거 아닌가 해서. <laughs>
<laughs> 아닌가요? 정확하진 않고, 아, 그냥 뭐 추측을 해본다면 그렇다.
예, 모르겠어요. 네, 예, 예,
궁금하시죠, 뭔지? 그러면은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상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 거소 투표가 뭔지 여기다가 카메라 대고 물어보면은 딱 여쭤보세요.
예.
그러면은 안에서 대답을 해주실 거예요.
뭐 물어보라고요?
네, 거소 투표 모르겠어요.
거소 투표가 뭐예요?
자, 거소투표에 대한 시민들의 첫 번째 궁금증, 거소투표가 뭐예요? 하는 질문입니다. 거소투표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아유, 오늘 처음 들어봤어요.
예.
사실 거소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인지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지금 감이 잘 안 잡혀요.
아, 아무래도 어렵죠. 예. 자, 로빈 씨를 위해서 조금 자세하게 쉽게 설명해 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일단은 투표소에서 보통 투표하는 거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투표소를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 그 소재지 안에서 우편으로 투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은 지난 사전투표제와 마찬가지로 투표 취약계층인 아니죠, 사전투표는. 그러나 이 부재자 투표라든지 거소투표라든지 이러한 선상투표 같은 경우는 결국은 투표를 하고 싶은데 투표를 하지 못할 정도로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몸이 불편하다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가 섬에 가서 일을 한다든지 바다에서 일을 한다든지 이렇게 투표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반드시 투표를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고 권리를 주는 거, 이것을 우리가 거소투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 집에서 그냥 투표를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장애인 분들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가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헌법에서는요, 모든 국민들은 투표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국가에서, 특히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선거를 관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투표를 쉽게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제도로서 투표권을 보장해주는 그런 의미에서 뭐 훨씬 진일보된 제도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누구나 거소 투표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일정한 양식과 여건을 갖춰야지만이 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무관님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모든 사람이 다 거소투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가지고 거동이 어렵거나 그리고 함정이나 영내에서 근무하는 경찰 공무원이나 군인, 그리고 병원이나 요양원 또 교도소나 이런 곳에 머물고 계셔가지고 실질적으로 투표소에 방문이 어려운 경우에 저희가 투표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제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투표소를 찾기 힘든, 가기 어려운 유권자들의 투표권을 보장하기 위한 권리군요.
네, 맞습니다.
모든 국민들, 우리 헌법 24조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서 선거권을 갖는다고 돼 있기 때문에 결국 몸이 불편하신 분들 또는 뭐 해외 나가신 분들 중에서도 바다라든지 섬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근무하신 분들을 위해서 국가가 투표권을 부여한다는 것은 굉장히 헌법 정신에도 맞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거소 투표에 대한 의미를 확실히 알았으니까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올해도 투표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보통 투표 어떻게 하세요?
열심히 잘해야 되겠죠?
아, 열심히 잘.
그렇죠.
<laughs> 그렇죠. 진짜 솔직히 한 번도 안 빼고 했어요?
네.
어?
네.
와, 그렇게 의무감을 갖고 투표를 하는 이유는요?
나의 자식들한테도 투표는 중요한 거다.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
아, 산교육이 되니까 물어볼 분들이 여기 안에 카메라 안에 계세요.
그렇죠? 네.
거기 답을 해주실 거예요. 저기다 여쭤보면은 시원하게 답을 해주실 거니까. 거소 투표가 뭔지 아세요?
아, 잘 모르겠어요.
모르죠?
네, 이거 혹시 알려주시는 분 계신가요?
자, 두 번째 궁금증입니다. 거소 투표 절차가 궁금해요라는 건데요. 이 어떤 절차를 통해서 거소 투표를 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우선 거소투표를 하려면 먼저 거소투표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선거일이 가까워와서 선거인 명부 작성 기간이 되면은요, 저희가 구시군청이나 아니면 읍면동 사무소의 민원실 같은 데 가면 거소투표 신고서가 비치가 되어 있거든요. 거소투표 신고를 작성을 하셔서 직접 제출하시거나 아니면 우편으로 제출을 해주셔도 되고요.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도 거소투표 신고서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걸 받으셔서 우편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종이가 바로 거소투표 신고서인데요. 혹시 작성할 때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거소투표 신고서를 보시면은 그 거소란과 주소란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소란은 본인의 그 주민등록상의 주소를 적으시면 되는 거고요. 거소는 저희가 투표 관련 그 용지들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주소를 적으시면 됩니다.
네.
이 신고서는 거소투표 신고 기간 내에 도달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작성을 하실 거면은 그 신고 기간 만료일 전일까지 우체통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보니까 지금 신고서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교수님, 뭐가 달라요?
일단 이제 거소투표 신고를 하려면 소속 기관이나 시설의 장 또는 통리반 장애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요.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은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서 별도로 통리반 장애 허락을 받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나눠가지고 일반인 분과 장애인 분의 부분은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을 위한 신고서가 별도로 있다. 그런 의미에서 두 가지 종류로 우리가 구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일단 신고서를 제출하면 그 이후에는 어떤 절차가 진행됩니까?
네, 거소투표 신고서를 구시군청이나 읍면동 사무소에 제출을 하고 나면 거소투표 기간에 맞춰서 그 유권자의 거소지로 투표용지가 배달이 됩니다.
네.
그러면 그 투표용지에다가 기표를 하신 뒤에 회송용 봉투에 넣어서 봉함을 하시고요. 그리고 우편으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그러면 뭐 멀리 갈 것 없이 그냥 표시를 하고 봉투에 이렇게 놓으면은 끝이에요?
네, 그렇죠. <laughs> 때문에 좀, 네, 투표소에 방문이 좀 어려운 그런 좀 신체 불편하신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거소투표 제도를 적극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거소 투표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데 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네.
지금 남성분들은 두 명 계신데 혹시 군인 시절 때 투표를 어떻게 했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예. 저는 아쉽게도 투표를 못했는데 교수님은 하셨나요?
우리나라 선거에서요, 옛날에는 영내에서 투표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92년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비밀 보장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한 분 한 분 한 분들이 비밀 투표를 하기 위해서 최근에는요, 아무리 군대에 있다 하더라도 영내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바깥에 나와서 철저하게 비밀이 보장된 상태에서 투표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거소 투표 이용하는 분들은 군인들 꽤 많겠네요.
그게 아니라 이제 우리 독도 아시잖아요.
아, 네.
예, 독도 같은 경우에 지금 한 40명 정도가 경비를 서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투표를 하려고 하면 배를 타고 육지로 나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분이라든지 제주도 주변에 섬들이 많거든요. 어떤 데는 외딴 섬 같은 데는 뭐 3명, 5명 그 정도밖에 안 사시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투표를 하기 위해서 나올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거소투표제를 활용을 한다면 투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의미에서 투표 취약계층을 위한 아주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거소투표에 관한 다음 궁금증 알아보겠습니다.
미녀 삼총사. <laughs> 안녕하세요. 조금 있으면 투표해야 되잖아요.
예.
관심 많으시죠?
관심 있죠.
그래요?
예.
유권자로서 궁금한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나 이런 거 진짜 궁금했는데
거소투표의 공정성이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안 알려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네, 거소투표의 공정성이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아무래도 이 정식 투표소가 아니라 거주 공간에서 투표를 한다고 하니까 이런 의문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거소투표 관련돼서 이제 세 가지 문제점을 이제 많이 지적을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 대리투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두 번째는 특정 후보를 찍으라고 막 투표를 강요할 경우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비밀 투표 보장이 과연 가능하냐라는 요 세 가지 부분이 남아 있는데요. 결국 이제 거소 투표가 우리에게는 비밀 투표를 잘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고 있고요. 또 공직선거법에는 이 부분들을 위한 별도의 조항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공정하고 투명한 거소투표를 위해서 어떤 장치들이 있을까요?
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그 거소투표 대상자들이 주로 있는 기관이나 시설 등에 저희가 예방이나 안내 활동을 철저하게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대리투표나 어떤 그 투표 간섭 행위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단속 활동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만약에 항용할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만약 거짓으로 투표를 하거나 투표를 하게 한 경우에는 저희가 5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대비책이 다 있습니다. 그 밖에 또 공정한 거소투표를 위한 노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10명 이상의 거소투표 신고인을 수용하고 있는 기관에서는 의무적으로 기표소를 설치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 기관에는 저희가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등이 참관을 하도록 해서 그 선거 절차의 공정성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다채로운 노력들이 있습니다. 자, 거소투표에 대한 궁금증은 풀어봤고요. 이제 선상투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나투표 요원이 시민들의 궁금증을 들어봤습니다.
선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선상투표에 대해 어떤 궁금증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잘 되세요? 요즘 경기가 어떻습니까? 별로예요? 경기가 좋아져야 될 텐데, 그쵸? 혹시 아버님, 선상투표라고 들어보셨어요? 선상투표.
처음 들어보는.
처음 들어보세요? 뭘 것 같으세요?
이제 원양어선 타고 간 사람들한테요?
응.
맞아요? 뭐?
딩동댕동! 맞추신 어머니께 족발 한 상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돌매 10,000원. <laughs> 아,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선상투표가 있는지 알고 계셨어요?
몰랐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예. 그런 게 있었어요?
어떠신 것 같아요? 이런 투표가 있나요?
당연히 해야 됐었는 것 같아요. 예.
그쵸. 그러니까 솔직히 너무 바빠서 투표에 참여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 이런 제도가 참 좋죠.
예. 예. 그럼요. 아, 예, 예.
그 선상투표에 대해서 궁금한 거 혹시 있으세요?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부재자 투표하고 비슷하겠죠?
네.
투표를 해갖고 이제 우편물 동봉해갖고 그렇게 해서 오겠죠?
정확해요?
모르겠어요. 대강 그럴 것 같다. 선상투표 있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시민들을 만나봤는데요. 로빈 씨는 선상투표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알고 있어요.
그래요?
이거는 배에서 진행되는 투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말만 들어도 어느 정도 짐작이 충분히 될 텐데, 자, 그럼 시민들은 선상투표에 대해서 어떤 점을 궁금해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선상투표 어느 곳에서 뭐 어떤 선박에서 하는지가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선상투표는 어떤 배에서 진행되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배에서 진행되는 투표라는 건 아는데 아무 배에서나 다 할 수 있는가 이런 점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자, 어떤 배에서 진행이 됩니까?
모든 선박에 진행되는 건 아니에요.
네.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국민이 선장을 맡고 있는 원양어선 또는 외항어항선이라든지 외국 국적 선박에 승선한 또는 승선할 예정이라든지 이런 선원들이 사전투표소 또는 투표소에 갈 수 없는 경우에 한해서 배에서 진행되는 투표를 말합니다.
네. 그럼 선거의 종류에 관계없이 선상투표가 가능한 겁니까?
모든 육지에서 이루어지는 투표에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는요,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에 한해서만 선상투표를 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여행 가려고 배 타는 일반 사람들은 투표는 가능한가요?
아닙니다. 선상투표는 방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배에 승선할 예정이거나 승선하고 있는 선원들을 위해서 마련된 제도인데요. 그래서 대상자가 아니신 분들은 선상투표에 참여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행 일정과 그 투표일 겹치는 경우에는 미리 사전투표를 하시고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겠네요. 예. 이 바다 위에서 투표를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또 낭만적인 느낌도 드는데, 근데 이 제도가 도입되기까지는 선원들의 노력이 또 있었다면서요.
이거 한마디로 해서 우리 선원분들의 투쟁의 결산이라고 보는데요. 2007년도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합치 판결이 나왔거든요. 2012년도에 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선상에서도 투표를 할 수 있게끔 그런 권리를 받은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선원분들의 정말 투철한 이 투쟁에 의해서 권리를 받게 되는 그런 의미에서 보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투표권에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실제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 대한민국 선원분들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예.
투표권에 대해서 너무 강하게, 강렬하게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배를 타고 있긴 하지만 내가 내 권리를 포기할 수 없다. 멋진 생각이죠. 예. 자, 선상투표제도의 탄생 배경을 알아봤고요. 자, 시민들의 다음 질문 들어보겠습니다.
선상투표가 배에서 하는 투표라고 들었는데 정확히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선상투표 절차가 궁금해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진행되는 거니까 과연 어떤 절차를 통해서 투표를 할 수 있을까 궁금해하실 텐데, 자, 어떤 절차를 밟아나가나요?
네, 선상투표도 아까 거소투표와 마찬가지로 그 선상투표 신고서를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소속 선박회사라든지 그리고 읍면동 사무소 그리고 구시군청 민원실에 비치되어 있는 선상투표 신고서로 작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작성을 하고 난 다음에는 선장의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선장의 확인을 받아서 직접 제출하시거나 우편 제출하시거나 또는 팩스로 제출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참고로 그 신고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상투표 홈페이지에서도 내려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까 거소투표에서 그 투표용지를 우편으로 받았잖아요.
네.
그러면 배 안에서 뭐 투표를 하면은 어떻게 받아요? 일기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내주나요?
아니요, 배에서는 그 선박에 설치되어 있는 팩스를 통해서 저희가 받습니다.
그러면 투표용지를 한 사람이 여러 장이 받으면은 그 어떻게 되나요?
네, 선상투표는 1인 1회 투표가 보장될 수 있도록 꼼꼼한 절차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선거일 당일에 선거인이 수령한 투표용지를 가지고 가면 선장과 입회인이 그 서명하는 란에 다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투표용지 뒷면에, 투표용지 표지 부분 뒷면에 선박 명칭, 그 선박 위성 전화번호와 그리고 선거인 성명을 적고 나서 투표용지와 봉투를 같이 교부를 하게 됩니다. 때문에 유효한 투표용지는 한 장밖에 수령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선장과 입회인 본인의 서명까지 3단계 인증 과정을 거친 투표지만 유효한 거군요. 이 정도 준비를 해놨으면 별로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인증을 받은 투표지를 가지고 그 선거인이 기표를 한 후에 본인이 직접 팩스로 시도 선거관리위원회로 그걸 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표한 투표용지를 투표지에 넣고요. 그거를 봉함한 후에 그 봉투 겉면에다가 본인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적어서 선장에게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선장이 이미 기표를 한 투표지들을 가지고 나중에 입항을 한 후에 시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별도로 제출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요. 만약에 팩스 번호를 잘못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뭐 투표한 뒤에 한국에 바로 돌아오면은 괜찮지만 오래 외국에 있은 경우에는 어떻게 봉지를 받나요?
일단은 팩스 번호를 잘못 누르면요, 무효 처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되고 보고요. 예, 또 선박이 이제 해외 기항일 경우에는 그 선장이 그 배달 증명이 되는 국제 우편을 통해서 그 선거 관련 서류를, 투표 관련 서류를 한국으로 보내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2중, 3중에 그러한 그 보안 장치가 돼 있다고 봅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선상 투표는 약간 세계적으로 글로벌한 투표 제도네요.
그러니까 바다에 떠 있다는 이유 때문에 소외됐던 선원들이 이제는 전 세계 바다, 항만에서 소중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은 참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갖고 있는 권리를 충분히 누린다는 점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배 안에서 다른 사람의 투표 간섭이 있을 경우 어떤 대안이 있나요?
자, 세 번째 궁금증은 선상투표의 공정성이 궁금해요입니다. 아무래도 팩스를 통해서 투표용지를 주고받기 때문에 이 보안에 대한 우려가 혹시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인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시스템이 갖춰져 있을까요?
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그 선상투표자들의 비밀을 보장, 투표의 비밀을 보장하기 위해서 쉴드팩스라는 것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쉴드팩스가 뭔가요?
예, 오늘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쉴드팩스에 관한 영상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쉴드팩스란 선상투표 진행 시 선상투표자의 비밀투표 보장을 위해 도입된 보안 팩시밀리 기기인데요. 선상투표자가 배에서 기표를 한 뒤 기표한 투표용지를 시도선거관리위원회 팩스로 전송하면 해당 투표용지를 쉴드팩스가 수신해 출력하게 됩니다. 출력된 선상투표용지는 그 자리에서 곧바로 봉함되며 쉴드팩스에 적재됩니다. 또한 봉투 겉면에는 선장, 입회인, 투표자 본인의 서명이 모두 기재된 부분을 부착하여 유효한 투표지임을 한 번 더 확인해 중복 투표 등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먼 바다 한가운데에서도 비밀 투표를 보장해주는 쉴드팩스. 참 똑똑한 보안 팩시밀리 기기죠?
그렇다면 이렇게 쉴드팩스에 적재된 투표용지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쉴드팩스로 전송된 투표지는 쉴드팩스 내에서 자체 봉함돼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투표자의 비밀이 보장되고요. 봉함되어 출력된 투표지 겉면은 그 패턴 형태로 프린트되어서 나타나거든요. 철저한 보안이 이루어집니다. 쉴드팩스에 적재된 투표지들은 선상투표 봉투에 담겨가지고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로 송부가 돼서 개표가 진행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교수님, 그 선박이란 공간이 좀 폐쇄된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불법 선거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선장님이 자기 직책을 이용해서 누구를 찍으러 강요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감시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런 곳에 가면 예를 들면 되게 무서운 사람이 오면 아, 이렇게 투표해라 아니면 뭐 좀 투표장을 좀 보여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사람대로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공직선거법 제239조 이 1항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 선장이 자기의 직책을 이용해서 투표를 강요하거나 더 나아가서 투표를 못하게 하거나 더 나아가서 특정한 후보를 찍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선상 투표를 하는 거를 자기가 하는 것처럼 대리를 한다든지 이럴 경우에는요. 1년 이상, 징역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정도로 좀 엄하게 다스리도록 돼 있습니다.
자, 거소투표, 선상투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거소투표, 선상투표라는 제도가 약간 좀 일반인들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제도인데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뭐 병원에 장기간 입원을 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요즘에 또 양로원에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실질적으로 거소투표에 대해서 이번에 잘 아셔가지고 꼭 반드시 어떤 상황에서든 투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수님.
헌법에는 일반 우리 국민들이 권리와 의무가 있거든요. 투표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은 의무라고 한다면 내가 투표할 수 있는 권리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분 한 분 한 분의 투표가 얼마나 소중하고 그것은 바로 헌법이 보장하는 정신이다. 그런 의미에서 거소투표든 선상투표든 정말 투표하기 힘든 분들에게 투표를 잘 할 수 있게끔 제도를 만들어준다는 것은 그만큼 성숙한 민주주의를 우리가 구현하고 있다는 얘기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로빈 씨는 어땠습니까?
아, 저번에도 느꼈는데 한국 사람들은 이 투표권에 대해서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평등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예.
네, 프랑스 사람으로서 너무 보기 좋아요.
예. 네, 그래요. 앞으로 방송하면 할수록 느낄 겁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요. 예.
지난주도 그러면, 다음 주도 그러면.
아, 그럼요, 그럼요. 기대해 주십시오. 네. 자, 선거에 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선거 궁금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